안녕하십니까, 오창브라더스의 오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양양 나와 있습니다. 양양. 양양에 제가 잘 아는 저랑 친한 그 후배 브라더티비 님이 캠지기가 되셨어요. <laughs> 예, 그래서 그 캠지기가 된 그곳에 이제 미리 먼저 와서, 아직 오픈을 한 건 아니고요. 미리 와서 잠깐 쉬었다 갔는데 어, 너무 좋습니다. 나중에 제가 여기 와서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 그 리뷰를 한번 하, 해보겠지만, 아, 정말 캠핑하기도 너무 좋고 경치도 너무 좋고. 자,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핫한 제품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이것도 또 핫한 제품입니다. 핫한 제품. 예, 핫한 제품. 핫한 제품, 정말 뜨뜻한 제품입니다. 겨울이니까 제가 난로 소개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사실 코로나 이어타니 말고 제가 보조용으로 뭐 아니면은 다른 난방 용도로 쓸 걸 막 찾아봤는데, 그렇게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할 만큼 뭐 딱 땡기는 그런 제품이 없었어요. 근데 요 제품은 딱 보고서 와, 요거는 한번 해볼 만 하겠다 라고 해서 딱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케이스 진짜 이쁘죠. 예, 실제로 보시면은 더 이쁩니다. 케이스 자체의 마감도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이런 자크라든가, 그 다음에 이 천 자체가 약간 기름 먹인 그런 천조처럼 그게 너무 부드럽고, 요거를 이제 가지고 왔는데, 어, 요번에 이제 저랑 캠핑하신 분들이 와, 이거 케이스 너무 이쁘다고, 안에 것도 그렇지만, 예, 케이스 너무 이쁘다고 그랬는데, 케이스 값도 이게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본 만듦새로 보면. 근데 이제 케이스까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번 오픈을 시켜 볼게요. 딱 열면 짜자잔. <laughs> 얘도 좋고 진짜 조그마죠. <laughs> 제가 맨날 제가 맨날 작은 것만 가지고 다니니까 이 작은 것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큰 것도 좋아합니다. <laughs> 예, 뭐 사이즈가 엄, 엄청 작습니다. 예. 근데 이 난로가 어, 주 메인 난로는 아니에요. 이걸 가지고 뭐 동계를 나겠다 막 이런 건 아니고, 간절기나 아니면 이 추울 때 발 밑에 놓고서 쓰거나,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제가 이걸 구매를 하게 된 건 리뷰도 리뷰지만 낚시에서 가서 쓰려고 산 거예요. 이게 송어 낚시 가면은 손 엄청 시렵거든요. 그럼 발 밑에다 놓고, 이렇게 발 밑에다 놓고, 그 다음에 손도 쬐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이제 커피 같은 것도 올려놓고 이러면서 그런 보조 난방기구로 쓰는 거고요. 캠핑 오셔갖고 어제도 이제 사용을 해봤는데 발 밑에 놓으면 진짜 후끈후끈합니다. 요거를 이제 쓰신 분들이나 판매하신 분이 말씀, 얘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열량이 좋대요. 근데 저도 이제 써봤는데 너무 따뜻했어요. 진짜 너무 따뜻했고, 어, 사실 이게 나온 지는 꽤 된 거거든요. 예. 예, 제가 안 거는 이거랑 똑같은 제품이 저희 나라에도 있어요. 국산 제품이. 어, 나비아에서 나온 거랑 그 다음에 더 퍼스트 펭귄이라는 데서 이거랑 똑같이 생긴 제품이 있습니다. 정말 똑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많이 고민을 했어요. 가격은 얘가 그, 어, 나비아랑 그 다음에 이제 그 더 퍼스트 펭귄 그거랑 가격 차이가 한 두 배 정도 납니다. 이게 예, 비싸요. 근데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럼 막 알아보기도 알아보고 딴 데는 뭐 일본도 보고 다 봤는데 뭐 나비아가 먼저 만든 건지 아니면 이쪽에서 이거 자체를 만든 건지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찾아보려고 했는데 어떤 분은 이 제품 자체가 오이엠 제품으로 해서 뭐 나비아도 가고 뭐 이렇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나비아에서 만든 걸 일본에서 수입을 해서 뭐 다시 재제작한 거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제가 어제 이제 여기 같이 오신 캠핑 하시는 분이 이걸 가지고 왔거든요. 나비아 제품을. 근데 정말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어, 디테일한 부분들이 좀 많이 다릅니다. 예, 그래서 열량은 똑같아요. 이게 구백십팔 칼로리인가 구백이십 칼로리인가 나오는데 열량은 똑같고 기능도 똑같아요. 근데 조금 다른 분들이 디테일하게 좀 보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케이스. 케이스는 얘는 포함이고, 이 케이스 정도가 그 나비아라든가 아니면 더 퍼스트 펭귄, 나비아 같은 경우 케이스 포함이거든요. 근데 얘랑 비교를 해보면 정말 이건 케이스는 따로 팔만한 정도로 이 케이스가 장-, 자체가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더 퍼스트 펭귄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만 만 육천 원인가 예, 별도로 판매를 하거든요. 근데 거기도 얘랑 좀 완전 다릅니다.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케이스 가격도 만만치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간단하게 좀 다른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자면, 요 위에 보이는 이 가드, 예, 여기 안전 가드 있거든요. 이 안전 가드가 어, 더 퍼스트 캠핑, 더, 더 퍼스트 펭귄이랑 그 다음에 나비아 같은 경우는 요런 스텐 재질로 돼 있어요. 그냥 스텐 재질. 그래서 여기가, 어, 색 변형이 생깁니다. 예, 이렇게 색 변형이 생기는데, 지금 여기 끼어 있는 이 칼마, 아, 이게 또 이름 말씀 안 드렸구나. 칼마 샹크 히터인데 여기 보면 샹크 히터라고 돼 있습니다. 칼마 샹크 히터인데 칼마라는 회사에서 제작을 한 거예요. 보시면 이 칼마는 이 부분이 세라믹 안정, 아, 이 가드가 안전 가드가 세라믹으로 돼 있어서 이 세라믹으로 이 변형이 없어요. 색 변형이. 제가 지금 이틀 썼거든요. 썼는데 전혀 이 색 변형이 없습니다. 그리고 칠 마감 자체가 완전 달라요. 예, 저도 비교를 두 개 딱 갖다 놓고 비교를 했는데, 오, 이 칼라 너무 이쁘다 그래요. 그래서 칠 자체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건 오이엠으로 갖다 만든 게 아니고 자체로 따로 좀 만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부분 보면 예, 이제 이 온도 조절하는 이 조절 부분이 손, 이게 이제 두 제품 같은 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알루미늄으로 된 겁니다. 이게, 이게 알루미늄으로 다 깎아서 만든 제품이고, 여기는 왜 스티커 부분은 두 종류가 들어가 있어요. 요 종류하고 다른 종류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알아서 자기 취향에 맞게 붙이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 각도 조절해서 위쪽으로, 예, 불이 올라오게끔, 그래서 더 따뜻하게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냥 이렇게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서 이렇게 저는 캠핑 가서 쓸 때는 이제 추울 때 발밑에 놓고 쓰고, 그 다음에 고구마 같은 거 위에 올려놓고 이러면서 고구마도 데워 먹고 이런 용도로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여기다 뭐 음식물 같은 거 위에 올려놓으면 밑으로 들어가니까 저는 그게 싫어서 어, 별로 그런 거 올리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아, 진짜 너무 이뻐요. 어, 진짜 너무 이쁘고, 이게 요렇게 생긴 제품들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 그 국내에서는 나비하고 더 퍼스트 펭귄 말고 다른 브랜드도 또 있는데 그건 이름이 지금 생각이 잘 안 나거든요. 어, 아무튼 컬러가 진짜 너무 이쁩니다. 예, 이뻐요. 그리고 이제 이 제가 이제 이 칼마 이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 히터 자체가 어, 이 컬러별로 연도별로 이 컬러가 나오더라고요. 이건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온 컬러거든요. 이 컬러하고 어, 완전히 노란색하고 그 다음에 블랙 세 가지 색상이 이천이 년도에 나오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온 제품이 있어요. 그 제품은 카키 제품이거든요. 아, 그걸 제가 못 봤어요. 카키인데 엄청나게 이쁜 카키입니다. 약간 음, 블랙, 어, 다크, 다크 카키인데 그 컬러로 나온 이천이십사 년도 모델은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다 품절이에요. 일본에서 제가 일본 사이트 몇 개 뒤져봤는데 어, 그쪽에서 다 품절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예 구할 수가 없고요. 이것도 사실 제가 우리나라에서 판매하시는 분이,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일본에서는 이 가격이 지금 만 구천팔백 엔이거든요. 근데 저희 나라에서 판매되는 가격은 십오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더 싸게 판매가 되죠. 근데 그분이 이거 <laughs> 탄 색깔 같은 경우 이제 한 개 남은 거 제가 구매, 구매를 했고, 블랙 색상도 몇 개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더 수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제가 링크는 다 남겨드리겠지만 아마 구매를 이 색깔로는 구매를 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안 그러면 일본에 있는 제품을 직구로, 어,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아, 아무튼 그냥 뭐 정말 이쁘고 요 사이즈에 비해서 화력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보십시오. 예, 사이즈 정말 작죠. 제 손바닥 딱 많았거든요. 근데 보시면 손바닥 딱 손바닥 많았고 화력은 정말 아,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이 조그만 사이즈에 엄청난 화력을 냅니다. 예. 조금 디테일한 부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좀 디테일한 부분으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게 이제 온도 조절하는 스위치가 있고, 요 부분이 국산 제품하고 좀 달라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알루미늄 다우지, 다, 아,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깎아서 만든 거라 딱 만지면 촉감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가 있어서 취향에 따라서 따로 바꿔 쓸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 안전 가드가 블랙으로 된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열 변형이 없어요. 색 변형도 없고. 근데 그 국산 난로 같은 경우 여기에 어, 이 스텐으로 여기 지금 손잡이는 이 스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색 변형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홈들은 어, 아, 이것도 설명 안 드렸구나. 자, 여기 이제 가방, 아까 이제 가방 있는데 요 가방 안에 보시면은 이것도 또 어, 국산 제품이 없는 거죠. 이게 뭐냐면 여기 가스가 이쪽으로 넣으면 튀어나오거든요. 그쪽에 이렇게 덮는 덮개입니다. 예, 그래서 워머죠. 워머. 가스 워머인데 약간 가스를 이렇게 따뜻하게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그 이 보는 거 자체가 좀 더 가스가 종류마다 다르잖아요. 내가 그런 게 이제 이 밖으로 튀어나오면 보기 싫으니까 그걸 가려주는 용도로도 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컵받침대가 있어요. 컵받침대. 짜잔. 예, 컵받침대. 자, 이 컵받침대도 다릅니다. 얘는 지금 황동으로 돼 있어요. 보시면 이게 황동으로 돼 있는데 국산 제품 들어있는 거는 그냥 얇은 스텐 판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좀 달라서 가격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 왜 이렇게 두 배 정도 비쌀 정도로 얘가 그런가 그랬는데 보니까 이러고 딱 받아서 보니까 아, 이게 좀 비쌀 수밖에 없구나, 그런 게 좀 티가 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요 판은 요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걸어 주시면 여기 이제 커피라든가 이제 여기에 컵 같은 거 올려놓거나 커피 같은 거 올려놓고 해서 따뜻하게 데-, 데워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가스까지 한번 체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부탄가스, 맥스부탄. 안전해요. 맥스부탄입니다. 그래서 이쪽 뒤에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 예, 보이시나요? 이 홈. 이 홈에다가 가스를 체결할 때 가스를 넣어서 체결 홈 쪽에 이렇게 맞추고 돌리시면 됩니다. 자, 그 전에 여기 가스 부분에 요 밑에 판이 있어요. 이 판이 이 가스의 온도를 높여서 겨울에 밖에 나가도 이 가스가 원활하게 잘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넣어서 끼워 놓고 돌리면 이렇게 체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여기 들어있는 이 워머, 워머를 이렇게 끼워주면 쫙 끼워주면 이렇게 안 들어가냐? 끼워주면 이렇게 이쁘게, 이쁘죠? 예, 이렇게 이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요 판까지 이렇게 끼워주면 이게 이제 완벽하게 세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다이얼을 누른 다음에 돌려주면 가스가 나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이 가스가 나오면서 열이 올라오는 게 딱 십 초밖에 안 걸려요. 지금도 진짜 따뜻합니다. 예, 손 갖다 대면 엄청 후끈후끈하게 따뜻하거든요. 어, 이 가스 가지고 가장 오래 쓰는 시간이 열두 시간 써요. 약으로 제가 해볼까요? 약으로 이렇게 줄이면 물이 줄죠.
예, 이게 약으로 하면 열두 시간, 중간으로 했을 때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최강으로 했을 때는 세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우, 따뜻해. 점점 전에 손이 좀 시려웠는데, 아, 진짜 따뜻합니다. 발 밑에 놓으면은 위에 무릎 위까지 후끈후끈하게 올라와요. 진짜 그 열이. 예, 그래서 불멍하실 때 이럴 때 밖에 가지고 나가셔서 발 밑에다 두고서 불멍을 하시면 발 밑에는 따뜻따뜻합니다. 예, 그리고 이 낚시 가셨을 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쓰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낚시 가서 사용 한번 해보려고 사실 이 구매를 했는데, 낚시 가서 송어 낚시할 때 이제 손 시려우니까 요 앞에서 이렇게 불 쬐가면서 쓰면은, 약으로 해놔서 쓰면은 뭐 하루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가스 두 개 정도 가져도 하루 종일 낚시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예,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칼라가 진짜 너무 이뻐요. 저는 아쉬운 건 제가 카키 칼라 좋아해서 그 카키 나온 거를 좀 찾아봤는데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제품은. 예. 칼마입니다. 칼마. 칼마 어, 샹크히터. 어, 칼마 샹크 히터인데 이 일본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어, 비싸요. <laughs> 그러니까 더 퍼스트 펭귄이랑 그 다음에 나비아라든가 보면 기능상으로는 사실 제가 어제 해봤는데 크게 차이는 나진 않거든요. 진짜 크게 차이는 안, 나진 않는데 뭐 약간 그런 건 있었어요. 초반에 어, 가스 킬 때 약간 가스가 가열 안 된 상태에서 불이 막 크게 올라오고 이러는데 얘는 그게 없었어요. 예, 그게 없었고, 그 다음에 올라오고 난 다음에 온도라든가 사용상 기능상이라는 거 이런 부분은 거의 다 비슷하고 디테일한 부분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디테일한 부분들을 제가 좀, 어, 보여드리고 좀 가격 차이가 좀 나는 부분들도 왜 가격 차이가 나는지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칼마의 샹크 히터를 제가 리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나 이런 감성적인 부분들을 뭐 신경 안 쓰겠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그냥 국산 제품 쓰시는 게 나아요. <laughs> 나비아라든가 더 펭귄, 더 퍼스트 펭귄 제품도 어, 괜찮은데 컬러나 이런 부분들은 정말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보는 거, 어, 사이트에서 보는 것보다 더 훨씬 더 이쁘게 잘 돼 있고, 그다음에 디테일한 부분, 아까 말씀드린 그 디테일한 부분이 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쓰신다 그러면 제가 보기엔 요거 제품, 어, 쓸만합니다. 그리고 그만한 값어치가 있긴 있어요. 예, 왜 가격이 그렇게 비싸게 받는지 받아보시면 알아요. 비교해보시면. 만약에 이제 주변에 똑같은 걸 가지고 계신 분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아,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르구나. 그리고 왜 이게 가격이 좀 비싼지 그런 것도 좀 알 수 있습니다. 어, 아무튼 요번에도 또 제가, 예, 이 난방 제품 하나 리뷰를 했고요. 정말 작은데 정말 핫합니다. 예, 정말 작은데 핫해요. 따뜻합니다. 예, 그래서 요거 동계 때 보조 난방 기구로 쓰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산 제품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 제품들 같은 경우도 요거랑 기능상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쓰셔도 상관없는데, 요 사이즈의 요 렌, 요 지금 요, 요 디자인에 요렇게 생긴, 어, 제품들은, 어, 보조 난방기구로 정말 쓸만할 것 같아요.
예, 아, 날씨가 점점 추워, 추워졌고 지금 또 이제 어, 기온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그다음 요즘에 또 감기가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추워도 밖에 나와서 어, 캠핑을 하신다고 하면 어, 안전하게 어, 캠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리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창 브라더스.